아이템 하나도. 이리 와, 이 새끼야. 뒤져, 이 새끼야. 아, 내가 틀, 이리 와, 이 새끼야. 이리 와. 넌 무슨 생각으로 자꾸, 어? 기다려보자. 기다려보자. 나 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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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은폐, 은폐, 은폐. 여기서 숨어, 숨어, 숨어. 왔어, 왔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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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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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뻥, 뻥, 아파요. 가세요. 깨꾸닥, 깨꾸닥. 그렇게 하면, 그렇게 하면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이나, 이 새끼야. 그렇게 하면 희망이 보였나? 희망이 보였나, 이 새끼야. 눈 감아. 어둠이 보일 거야. 그게 너의 미래. 아, 매크로는 아닌 걸로. 또 들어와봐라. 안 옵니까? 포기하는 겁니까? <laughs> 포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너무 강력하기 때문이죠. <laughs> 들어와봐라, 이 새끼야. 미친놈 아닙니다. 정상입니다, 여러분들. 네, 오해하지 마세요. 아, 뭐야, 뭐야. 뭐야, 이건 또. 뭐예, 뭐예요? 뭡니까? 뭐 하는 거냐고요? 인천 사람들님, 뭐 하시는 겁니까? 미쳤네. 어? 들어와봐. 아, 들어와봐. 막 나가네요. 에? 에? 어?
미쳤습니까? 아, 해보자는 겁니까? 인천 사람님들 다 죽이겠습니다. 예? 예? 후회하지 마세요. 부캐였나 보네. 와, 부캐였어 설마? 아, 그 설마 그 부캐로 부캐로 막피한 거야? 넌 뒤졌다. 다 죽입니다. 반왕 가자! 반왕 가자! 다 죽인다, 인천. 다 죽인다. 오케이? 사과 안 하면 다 죽인다, 인천. 프레이야 삼이 이 정도로 쓰레기입니까, 진짜. 여러분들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제가 분명히 막피하는 사람 누군지 알고 있는데도 제가 발언 안 했습니다. 어, 확실한 증거가 아니기 때문에, 확실한 증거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좀 멘트를 좀 삼가했는데, 이젠 대놓고 하네요. 난 분명히 얘기했어. 에이피도 치고 나는 인천도 칠 거야. 둘 다 다칩니다. 참을 만큼 참았어. 갈 때까지 갔어. 뒤졌다. 잠깐만. 지금 적대가 안 돼 있어서 좀 이렇게 적대가 안 돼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좀 찾아봐야 된다라는 거. 네, 좀 네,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좀 하나씩 찾아봐야 된다라는 거. 일로와, 이 새끼들아! 가자! 배려해라! 배려하라고 했다. 아, 잠깐. 다 죽입니다. 다 죽입니다. 도망가세요. 은신하고 도망가세요. 배려하세요. 모습을 드러내면 뒤지는 겁니다. 모습 드러내면 뒤진다고 했어요. 배려하세요. 들어와, 이 새끼들아! 이리 와. 내려왔어? 착지? 오케이, 들어오세요. 아, 팔십삼 레벨! 아, 잠깐만. 팔십삼 레벨이면 다나, 이 새끼야! 어. 어? 뭐야, 뭐 교통사고 났어? 뭐야? 잠깐만, 조금 아파. 뼈 맞았어. <laughs> 잠깐, 뼈 맞았으니까 잠깐만 좀만 쉴게. 저희 길드원 치지 마세요, 고동님. 네? 갑자기 무슨 말씀이신지. 먼저 저 치, 치고 죽이셔, 죽이셔놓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<laughs> 뭐야 이거? 에? 뭡니까? 내가 지금 이해를 못하는 겁니까?
경계 등록이 됐다는 건 절 죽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죽였는데요. 알아서 합시다. 대화. <laughs> 뭐, 이게 뭐야? 진짜 뭐 별의별 이게 뭐냐? 아, 알겠습니다. 아, 네, 네, 네. 어, 어, 수고하세요. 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 아, 예. 대화, 대화하면 안 되겠네요. 예, 얘기 나올 동안은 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예. 하루라도 조용한 날이 없다고? <laughs> 자, 지금 아직 뭐 메시지가 뭐 십 분이 넘었습니다. 십 분이 넘었는데, 아, 뭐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, 킹봉님이랑도 대화를 해봤지만, 네, 좀 대화가 힘들어서, 네, 조율은 좀 힘들 것 같고요. 우리 킹봉님께서는 알아서 해라, 알아서 해라라고 말씀하셨어요. 예, 알아서 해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저한테 긴 말로 너 때문에, 우리 고독님 때문에 내가 프레이야 삼 번에 온 거다 라고 이렇게 선행 멘트를 날리셨는데, 어, 정말 저 따라서 프레이야 삼 번에 오셨다면 더욱더 깔끔하게 그냥 사과 한마디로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잠깐만요. 다이아 좀 충전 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다이아 시원하게 좀 충전 좀 하겠습니다. 예. 복구비도 필요하니까요. 다이아 충전 좀 하겠습니다. 만 이천 다이아 충전했습니다. 예. 복구비입니다. 네, 말씀하세요. 아이씨, 어, <laughs> 다이아 충전했는데. 아, 아, 그렇군요. 아, 알겠습니다. 네. 완전 세대버렸네. 좆됐네, 이거. 씨. 완전 세, 잠깐만. 완전 세대네. 그리고 정말 죄송하지만 에이피한테도 칼 넣으신 부분, 부분은 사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저도 깔끔하게, 어, 킹봉님으로 인해, 어, 에이피, 어, 분들에게, 어, 칼질 넣은 거, 것은 사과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예, 이거는 사과할 건 사과해야 돼요. 남자답게. 예, 에이피까지 제가 싸잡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과드리겠습니다. 네, 전창으로, 어, 사과드렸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킹봉님, 킹봉님과 인천님들도, 인천, 인천 대표님도, 어, 전창으로 사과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 예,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.